안녕하세요. 덕분에 또래오래를 이번에 또 먹게 되었습니다. 주변에 또래오래가 없어서 먼 곳까지 갔다 왔지만 이번에 시킨 메뉴가 기대됩니다. 개봉하겠습니다. 짠! 후라이드와 양념이 같이 되어 있네요. 자, 다음에는 꼭 단짠 윙봉도 같이 먹겠습니다. 자, 후라이드 경우는 역시 또래오래 하면 후라이드 원조죠. 바삭한 맛 먹어보겠습니다. 금방 튀긴 듯이 바삭하고 또 농협 목우촌에서 만들어서 고기도 연합니다. 자, 양념 맛은 또 남다르죠. 먹어보겠습니다. 뼈도 금방 발리고 목우촌에서 역시 치킨과 우리 닭소스도 잘 만들었습니다. 시식은 역시 또래오래에서 맛이 최고이기 때문에 올해 2020년에도 또래오래의 치킨들을 많이 이용하겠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